나 장난꾸러기.
이 약 올리는 거 봐. <laughs> 얘 진짜. 아, 귀여워.
이미 맛을 봐버렸어요.
맛을 봐버렸어요. <laughs> 이거 셋이 너무 웃기다.
아, 내가 장난감 때문에.
사랑이가 지금 뺏으러 갈 거야. 진짜.
내가 가까이만 못 가게 할게.
우는 거보다 그냥 약간 당황해 하는 것 같아.
아, 손가락이 이게 놀란 거야.
놀라서 그래, 지금.
귀여워.
우리 집에 이렇게 다이나믹한 적 없으니까.
우리 둘이 있을.
괜찮아요. 우리 어차피 공용이에요.
그래. 재밌어?
괜찮아. 사랑이도 망토한테 많이 이게
탁구야! 너 강아지가 짖는 소리 들어봤어?
처음 들었지? 아니, 저거. <laughs> 아, 얘 약 올리네.
아기 뭐.
오쏠이 좀만 기다려. 엄마가 지금 오골계 삶고 있어. 짜잔. 아니, 먹어봐. 그렇게 많이 먹게? 너 먹을 수 있어?
저렇게 조금.
응? 어.
이거는 다 먹고 주게?
응? 응, 응. <laughs> 탁구야. 와, 탁구한테 뺏기면 안 돼, 사랑아? 맛있어, 사랑아?
맛있어.
귀여워. 얘도 하나 줘. 여기 있는 거 하나 줘.
안 돼, 주게.
사랑아. 아니야, 주지마, 주지마. 탁구야, 주지마.
<laughs> 나 장난꾸러기.
이 약 올리는 거 봐.
너 일부러.
너 약 올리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
탁구야.
응. <laughs> 얘 진짜. 얘 진짜 웃기지? 탁구야, 기대되지?
기다려. 뒤로 가. 앉아.
뒤로 가를 못해요. 좋아, 좋아. 아, 오쏘리. 아이, 먹고 싶어.
그런데?
<laughs>
야, 가, 가. 가. 앉으세요. 기다려. 아니야, 강아지. 뒤로 가.
오쏘리.
아우, 이 집 애들은 왜 이러나요?
<laughs> 원래 안 이래요.
앉아.
오쏘라, 너 안 이랬잖아.
앉아. 아니야. 자, 뒤로 가자, 뒤로 가. 아, 앉아.
너 누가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아, 귀여워.
이미 맛을 봐버렸어요.
맛을 봐버렸어요.
아, 천천히 먹네, 애들.
오소리는 겁나 급하게 먹는데. <laughs> 아유, 망또 잘 먹는다.
다 먹기 전에 찍어줘.
탁구야. 탁구야, 너 벌써 다 먹었니?
입이 크잖아요.
너무 잘 먹는다. 아, 뿌듯하다. 아까 발랐을 때 너무 힘들었었는데 뿌듯해졌어. 신기하지, 사랑아. 글썽거려.
한번 좀 눈이 자극적일 거야, 지금.
아유, 졸려.
안 피해.
근데 또 웃긴 거는 막상 중요한 거 찍으려고 하면 피한다. 내가 한 건 아니지만. <laughs> 예뻐. 오랜만에 와서 아주 깜찍하게 잘 노네. 해먹으로 쓰는 게 너무 웃겨.
완벽죠.
<laughs> 쟤도 진짜 별나다.
커서 편하지, 심지어.
야, 저 뜻 저거 봐라. 문 여는 거 봐라, 지금.
오, 진짜.